오늘 예사롭지가 않은데 굉장히 뜨거운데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Hope on the Stage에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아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BTS 제이홉입니다. 어, 나 오늘 이 함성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. Make some noise! 오케이. 자, 먼저 standing. 오! 오늘 잘 즐길 수 있죠? Standing 여러분들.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일 층. 자, 함성 소리가 굉장합니다. 우리 일 층 여러분들. 다 잘 즐길 수 있죠? 좋아. 자, 이 층. <laughs> 자, 굉장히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, 함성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. 오늘 내가 볼 때는 이 층이 어, 뭔가 이 공연의 흐름을 만들 것 같은데? 자, 다시 한 번 더 소리 질러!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공연입니다. 왜, 왜, 왜? <laughs> 아, 깜빡했다. 자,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, 자, 들어가기 전에 채팅을 좀 열심히 했는데 다 보고 계시죠? 사랑합니다. 오늘도 재밌게 즐겨주세요. 자, 그래도 두 번째 공연이지만은 오늘 또 어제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, 그렇죠? 네. 근데 오늘 또 처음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, 그렇죠? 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그래도 호- 왜 Hope on the Stage인지 투어를 소개를 해드려야겠죠. 뭐 근데 사실 소개라는 것도 약간 민망하긴 합니다. 네, 굉장히 별 의미가 <laughs> 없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Hope on the Stage, 그냥 제이홉이 무대 위에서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겠다.
라는 의미로 이렇게 타이틀을 정하게 됐고요. 뭐 이제 브이씨알 통해서 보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어, 수많은 감정들이 있을 텐데 그 감정들을 좀 이 무대 위에서 표현을 해보고 표출을 해보겠다. 정말 다양할 겁니다. 다양할 거고 굉장히 이 Hope on the Stage의 공연은 굉장히 좀 에너제틱한 좀 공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 땀이 좀 많이 흘리네. 자, 오늘 보니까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, 공연이. 그래서 빠르게 한번 진행을 또 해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뭘 보고 싶을까? 뭔가를 보고 싶기도 하고 뭔가를 더 원하겠죠, 그렇죠? 앞으로 펼쳐질 무대를 그냥 더 많이 원할 거예요, 그렇죠? 더, 더. You guys want more? Okay, let's go.